올해 인사청문회가 세세 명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이루어지고, 지금 김상주 후보자에 대해서 청문 보고서 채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 집중적으로 논란이 되는 두분 먼저 좀 살펴볼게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증여세 관련해서 논란이 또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글쎄, 경 결정적인 문제라고 좀 보십니까? 아니, 이번에 그 이태규 국민의 당 의원이 네. 그 대월드마크 해운대, 그 부분을 이제 그 샀다가 팔았는데 예. 그게 두 명의 그 공동 명의로 할 수밖에 없었다 했는데 어쨌든 공동 명의로 했으면은 그 당시 그이 소득이 없었던 예. 장녀한테는 기본적으로 정려가 되고 예. 정려서를 내야 됐던 거 아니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해명 과정을 쭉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느 정도 좀그 이해가 돼요 음. 예, 그 부분들이 음. 금방 말씀드린 대로. 그, 두 명이 공동 명의를 해야만 구입할 수 있었다는 거하고그 예. 다음에 그것을 갖다가, 이, 바로, 이렇게, 그, 한 7, 6개월 이상 지난 다음에 매각을 해, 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뭐, 여러 가지 큰 차이도 별로 없었고. 음. 그래서 예를 들면, 그게 정말 정년세 누락을 하려고 한 의도가 예. 있었던 것은 아니다. 음. 우리가 이런저런 어떤 문제 제기 속에서 중요한 게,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되느냐. 예. 그 다음에 의도가 있었느냐. 이런 것들이 핵심이거든요. 그 제가 볼 때는 저게 그렇게 의도가 있어가지고 정유세를 갖다가. 음... 이 탈로 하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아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명의를 공동으로 해야만 한다고 해가지고 딸 이름을 그냥 넣었다는 해명인 거죠 강경화 부자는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형식적으로 그렇게 했지 실질적으로 증여를 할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다 예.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한9 개월 만에 다시 매도를 하면서 그랬더라고요. 차액이 예. 또뭐 차액이 아주 지나치게 뭐 많이 생, 생성됐다든가 이러면 몰라도 한 천만 원 넘는. 시세 차익이니까 음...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매도한 금액. 을 예. 아버지가 다 회수해 갔다는 거죠. 근데 딸한테 그 돈을 뭐 다시 좀 주거나 이런 음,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처음에 자금을 투자했던 그 매수할 때 돈을 냈던 아버지가 다시 그 돈을 매도하고 다 회수해 갔다는 거니까 예. 실질적으로 증여가 있었던 건 아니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이 정도에도 뭐 증여세를 그럼 부과해야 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세무당국의 그 분석이 나오겠죠. 그래서 예. 뭐 실질적으로 이 세금을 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본인이 알고 의도적으로 이런 일을 했던 걸로는 보이지 않는데, 예. 사실 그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뭐 저도 그렇고 많은 여성들이 아마 유리천장 깨기에 의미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기 예. 때문에 좋게 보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사실 사소한 의혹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또그 음... 해명 과정에서 이제 기대했던 만큼 해명을 잘 하지 못해서 초기에 예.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좀더그 해명 태도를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조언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아마 청문회에서 실질적으로 정말 그 낮은 자세로 해명을 잘할지 그렇지 않을지 좀더 지켜봐야 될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도 사실 본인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높은 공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관리를 잘해온 사람은 예. 아닌 어, 듯한 느낌이 예, 듭니다. 예. 예. 또하나가양그수이인 용인 이제 그 네. 포고문 5.16 당실. 시 포... 포고문을 강 후보자 아버지가 읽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그때 군사 뭐혁명이나구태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인가요근데 그렇게 보면 네. 어렵게 이게 김정필전 총리 증언록에 나온 얘기인데 마침 강경화 후보자 그 아버님이 아나운서셨다고 합니다. 네. 강경화 후보자도 그래서 방송국 쪽에서 일을 처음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아나운서에게 개헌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준 겁니다. 김종필 전 총리가 당시에 읽어달라고 그냥 준거요5.16 때. 네. 그런데 5.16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에 방송국 아나운서에게 그 군, 군 장성이 개헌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줬는데, 그럼 거기서. 고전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저는 저거를 굳이 이게 어떤 의미로 이걸 이게 뭘 폭로라고 해야 될지 이게 뭐 의혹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굳이 논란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논란이라고 하기도 그렇잖아요. 아니 예. 지금 5.16은 지금하고도 다르고 5.18때 전두환 전 장군이 일으켰을 때도 또 다르고 예. 그때는 그야말로 사람 목숨이 그냥 쉽게 날아가는 음. 때 아니었습니까? 게다가 음. 그냥 방송국의 아나운서로 직업으로 있는 사람에게. 다른 내용도 아닌 개헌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내미는데 그렇죠. 그걸 거부를 네. 저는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직업 아나운서였기 네. 때문에 그러면 김희수 후보자 같은 경우는 글쎄 통진당 해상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기 때문에 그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았는데 오일팔때 네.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역거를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의 얘기인데요. 그 당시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당시 이 시민군의 버스를 몰고 있었던 버스 운전기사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전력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오늘 아침자 언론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 사형 선고를 받았던 인물이 이제 인터뷰한 를 그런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고통 속에 살았던 세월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치령을 살게 되고 나중에 이제 아, 풀려나게 되지만 이게 제심. 일 청구를 통해서 무죄로 밝혀지게 되거든요. 음... 이런 건이 음... 한 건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당시 한 20건이 넘는 선고를 내리게 되는데 예. 재심청구를 통해서 한 7건 정도가 결국은 무죄로 최종 판결이 나게 되는 겁니다. 20건에서 7건, 7건 정도가. 오군요. 그러니까 음... 이제 김희순 재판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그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예. 결과론적으로 이 5.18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 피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과연 적합한 인사였는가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 거고요. 예. 더더군다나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가 이 5월 광주에 대한 5.18 진상 규명이라든지 헌법 전문의 5.18 정신을 기재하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공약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예. 이 헌재 소장 후보자로 적절한가에 대한 논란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뭐 전두환 정권에서 세 번이나 상훈을 받았다 이런 것들이 글쎄요 야당이 집권 진보 진영에서 집권을 했을 때 적절한 후보자냐 그 의문인가요 지금 김미수 후보자한테 얘기되는 예, 지금 의문. 이 김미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는 양쪽에 지금 다 문제 제기를 받고 그러네요. 있습니다. 예. 한쪽으로는 자유한국당에서는 통합진보당 해산에 그이 소수 의견을 내서 반대했다는 거하고 예. 그다음에 국민의당 쪽에서는 5.8건방 음. 이야기한 그 부분에 문제 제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당시에 26살 중위 군법무관이었습니다. 아, 2 6살 네, 26살 그 중위로서 음... 군법무관이었는데 이그 당시 문화로 남아 위에서 정해진 대로 예. 그것도 일종의 명령에 따라서 이 판결이 나오는 그런 시절 아니었나. 그랬든 어쨌든 간에 사실은 그 피의자가 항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검찰 공소장을 그대로 인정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지금 98년도인가 재심을 해서 무죄가 됐잖아요. 이 확정이. 예. 제가 볼 때는 그 우리가 이런 청문회과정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보면 알지만 본인이 인정하고 사과할 부분들은 사과하고 음. 아니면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예. 이런 모습이 상당히 국민들 눈높이에 결국 국민이 판단하는 거잖아요.그런데 예. 상당히 그~ 좋은 모습이다.그~ 음. 제가 볼 때는 음. 김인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서도 이~ 본인들이 그런 그~ 대부 대법, 대부분에서 무죄로 확정된 거니까 예. 당시에 자기가 그~ 젊은 시절에 그걸 했다면 그게 에서도 제가 볼 때는 이 사과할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음, 예, 그런 부분도 그렇죠. 이, 사과를 네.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래 봅니다. 이 부분은 무죄받은 분은 어쨌거나 피해를 받은 거 아니에요? 네, 피해를 네. 받았고, 네. 이제 아마 5.18 희생자, 그러니까 피해자로서 아마 국가적인 배상 같은 것도 이루어졌을 거라고 저는 이제 짐작을 하는데요. 네. 이 경우도 사실 우리가 이제 군과 관련된 문제점이 발생을 했었을 때 지금도 지적하고 있는 게군 법무관들, 군 판사, 군 검찰에 가는 사람들이 사실상 결정권이 없다는 게 아직도 음... 군사법 제도의 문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판사로 간게 아니라 군 법무관으로 갔었기 때문에 본인에게 결정권이 사실은 없었습니다. 음... 그리고 법원의 독립이라고 하는 게 현직 판사에게는 보장이 되지만 군 법무관은 그런 결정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검시 서류 같은 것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검시 서류 같은 것도 보시면 이분은 사인을 했을 뿐이지 예. 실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사실, 실무의 어떤 결정권은 없었던 거죠. 주체적으로 건가요? 판결을 그러니까 내린 건 적다. 적극적으로 네. 이렇게 자신이, 아, 내가 봤어 이 사람은 유죄다, 무죄다를 아예 거래 권한이 안 주어진 사람이었어요. 아이고, 그 이제 관심은 김병규교수 네. 국민의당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인데, 일단 좀 강경한 네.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박지원 전 대표, 물론 당직은 없습니다만. 네. 찬성 의견을 냈거든요, 이례적으로. 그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후보들이 있는 건데 일단은 강경화 후보자라든지 김상조 후보자 전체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청문 보고서 채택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라는 얘기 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음... 국민의당 전체 의견이라고 보기는 어려운측면도 예. 있거든요. 특히 김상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청문회 과정에서 소위 말하는 야당이 결정적 한 방이 없었다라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예. 김상조 후보자는 차치하고서라도 강경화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한 검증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천문회를 거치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예. 여기에 대해서도 보고서를 채택해야 된다라는 것은 아마 박지원 대표가 생각, 전 대표가 생각하고 있는 국민의당의 모종의 좀이 더불어민주당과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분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음, 예. 다만 이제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지금 한 40석을 갖고 있는 결정적인 캐스팅 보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후보자들의 상징성들이 있기 때문에 될수있면 모든 청문 보고서가 채택되는 걸 바라고 있겠죠. 근데 예. 다만. 예를 들어서 청문위원회에서 청문 보고서가 김상조 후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최종 결정은 안 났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만약 반대견으로 틀어서 청문 보고서 채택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이 후보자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에도 불구하고 여야 협치 정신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강행하기엔 무리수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예. 국민의당이 박지원 전 대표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캐스팅부터의 역할을 포기해 버리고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이 힘을 실어주는 선택을 하게 됐을 경우는 향후 정당의 방향성에도 좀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음. 지금 내부적으로 여러 의견들이 공존하고 갈등하는. 현국으로 보입니다. 예, 여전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국회에서는 이제 (3) 예. 플러스 (2) 전략 이래가지고 지금 (5당) 체제로 됐잖아요. 대선 예. 결과가. 그런데 그 (5당) 체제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한쪽이고 어쨌든 보수 쪽에 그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한쪽이라면 둘 둘이잖아요. 예. 이게 서 국민의당이 어느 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승부가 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3) 플러스 (2) 전략. 이삼을 누가 먼저 만들어내느냐. 음. 근데 저는 지금 그 박지원 전 대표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박지원 전 대표가 지난 정부 시절에 원내대표로서 인사청문회에서 맹활약을 했지 않습니까? 음. 박지원 전 대표가 그 지명한 사람은 타겟을 잡은 사람은 다 막막했어요. 그렇죠. 예. 그 정도로 그 중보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실했고 예. 정말 그 부들부들 떨었죠. 이거 여당의 인사청문회에 놓은 후보자들이. 예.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꾸려나가는 문재인 정부 출발은 국민적 협조가 필요하다. 음. 이런 큰 전제하에서 지금 네. 이제 아마 당내 어떤 여론도 그렇게 조성하고 있는 것같습니다 예. 특히나 네. 김희수 후보자에 대해서도 뭐5.18 관련 논란에도 모두 찬성한다. 호남에서도 이해하는 분위기라고 다뭐 부연 설명까지 했습니다. 왜냐하면 김희수 후보자의 경우에 예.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청문회를 거쳤거든요. 예. 근데 이제 여야 그게 야당 추천 몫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이죠. 거기서 추천한 후보자였다고요. 음. 추천한 후보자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런 문제로 불거져서 그 헌법재판소장에서 낙마를 시킨다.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이제 구 야권 지금 그 여권에서 일정. 부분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예, 사람이고요. 그런데 예. 이제 김희수 후보자의 경우에는 다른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와는 달리 그 캐스팅보트 이것과는 또 달리 어떤 문제였냐면 인준을 거쳐야 되니까요. 청문 아, 보고서 그렇죠. 채택이 예, 되든 안 되든 다른 후보자는 뭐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별 수가 없어요. 별 예. 수가 없지만 이 헌법재판 소장 후보자는 인준을 거쳐야 되니까 음... 국회에서 필요한 그 투표수를 얻지 못하면 이제 통과가 안 되는 거죠. 좀 임명을 음. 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오히려 좀 선제적으로 좀 전에 그두 두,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임기 초기에 대통령을 도와주자 이런 생각으로 김의수 예. 후보자에 대해서 오히려 박지원 대표가 전 대표가 실드를 강하게 쳐주는 모습을 보는 예. 것 같습니다. 올해 인사청문회가 세부 세 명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이루어지고 지금 김상조 후보자에 대해서 청문보고서 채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 집중적으로 논란이 되는 이제 두분 먼저 좀 살펴볼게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증여세 관련해서 논란이 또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글쎄 결정적인 문제라고 좀 보십니까? 아니 이번에 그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이 네. 그 대월드마크 해운대 그 부분을 이제 그 샀다가 팔았는데 네. 그게 두 명의 그 공동 명의로 할 수밖에 없었다 했는데 어쨌든 공동 명의로 했으면은 그 당시 그이 소득이 없었던 예. 장녀한테는 기본적으로 정려가 되고 예. 정려서를 내야 됐던 거 아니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근데그 이후에 이제 그 해명 과정을 쭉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느 정도 좀그 이해가 돼요. 음. 예, 그 부분들이 음. 금방 말씀드린 대로 그두 명이 공동 명의를 해야만 구입할 수 있었다는 거 하고 예. 그 다음에 그것을 갖다가 이 바로 이렇게 그한 7, 6개월 이상 지난 다음에 매각을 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뭐 여러 가지 큰 차이도 별로 없었고. 음. 그래서 예를 들면 그게 정말 정려세 누락을 하려고 한 의도가 예. 있었던 것은 아니다. 음. 우리가 이런저런 어떤 문제 제기 속에서 중요한 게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되느냐, 예. 그 다음에 의도가 있었느냐, 이런 것들이 핵심이거든요. 그 제가 볼 때는 저게 그렇게 의도가 있어 가지고 정려세를 갖다가 이 음... 탈로 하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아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명의를 공동으로 해야만 한다고 해가지고 딸 이름을 그냥 넣었다는 해명인 거죠 강경화 부자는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형식적으로 그렇게 했지 실질적으로 증여를 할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다 예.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한9 개월 만에 다시 매도를 하면서 그랬더라고요. 차액이 예. 또뭐 차액이 아주 지나치게 뭐 많이 생, 생성됐다든가 이러면 몰라도 한 천만 원넘 없는 시세 차익이니까, 음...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매도한 금액. 예. 아버지가 다 회수해 갔다는 거죠. 이제 딸한테 그 돈을 뭐 다시 좀 주거나 이런 음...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처음에 자금을 투자했던 그 매수할 때 돈을 냈던 아버지가 다시 그 돈을 매도하고 다 회수해 갔다는 거니까 예. 실질적으로 증여가 있었던 건 아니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런데이 이 정도에도 뭐 증여세를 그럼 부과해야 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세무당국의 그 분석이 나오겠죠. 그래서 예. 뭐 실질적으로 이 세금을 내야 될지 어떨지 모. 르 모르겠지만, 본인이 알고 의도적으로 이런 일을 했던 걸로는 보이지 않는데, 예. 사실 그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뭐 저도 그렇고 많은 여성들이 아마 유리천장 깨기에 의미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기 예. 때문에 좋게 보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사실 사소한 의혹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또그 음. 해명 과정에서 이제 기대했던 만큼 해명을 잘 하지 못해서 초기에 예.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인데요. 그래서 좀더그 해명 태도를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조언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아마 청문회에서 실질적으로 정말 그 낮은 자세로 해명을 잘 할지 그렇지 않을지 좀더 지켜봐야 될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도 사실 본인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높은 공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발리를 예. 잘해온 사람은 아닌 어, 듯한 느낌이 예, 듭니다. 예. 예. 또하나가이내용 이인혜 여기 이제 그폭고문5.16 네. 당시의 폭우문. 포고문을 강우보자 아버지가 읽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그때 군사 뭐 혁명이나 구태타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인가요 근데 그렇게 보면 네. 어렵게 이게 김종필 전 총리 증언록에 나온 얘기인데 마침 강경하후보자 그 아버님이 아나운서셨다고 합니다. 네. 강경화후보자도 그래서 방송국 쪽에서 일을 처음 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아나운서에게 개헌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준 겁니다. 김종필 전 총리가 당시에. 읽어달라고 그냥 준 거고요. 근데 오일리쿠데타가 일어난 이후에 방송국 아나운서에게 그 군장성이 개헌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줬는데 그럼 거기서. 고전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저는 저거를 굳이 이게 어떤 의미로 이거를 이게 뭘 폭로라고 해야 될지 이게 뭐의혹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굳이 논란이라고 하 그러니까 논란이라고 하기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아니 예. 지금 5.16은 지금하고도 다르고 5.18때 전두환 전 장군이 일으켰을 때와또 다르고 예. 그때는 그야말로 사람 목숨이 그냥 쉽게 날아가던 음. 때 아니었습니까? 게다가 음. 그냥 방송국의 아나운서로 직업으로 있는 사람에게 다른 내용도 아닌 개헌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내미는데 그렇죠. 그걸 거부. 네. 저는 이게 왜 놀라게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직업 아나운서였기 네. 때문에. 그러면 김희수 후보자 같은 경우는 글쎄 통진당 해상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기 때문에 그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았는데. 5.18때 예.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역거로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의 얘기인데요. 그 당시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당시 이제 시민군의 버스를 몰고 있었던 버스 운전기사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전력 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오늘 아침자 언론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 사형 선고를 받았던 인물을 이제 인터뷰한 를 그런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고통 속에 살았던 세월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치령을 살게 되고 나중에 이제 아, 풀려나게 되지만 이게 제일 심. 청구를 통해서 무죄로 밝혀지게 되거든요. 음, 이런 건이 음, 한 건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당시 한 20건이 넘는 선고를 내리게 되는데 예. 재심 청구를 통해서 한 7건 정도가 결국은 무죄로 최종 판결이 나게 되는 겁니다. 20건에서 7건, 7건 정도가 네. 그러니까 음. 이제 김희순 재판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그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예. 결과론적으로 5.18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 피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과연 적합한 인사였는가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 거고요. 예. 더더군다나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가 이 5월 광주에 대한 5.18 진상 규명이라든지 헌법 전문에 5.18 정신이 기재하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공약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헌재 예. 소장 후보자로 적절한가에 대한 논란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뭐 전두환 정권에서 세 번이나 상훈을 받았다 이런 것들이글 쎄.